안녕하세요, 연두입니다. 오늘은 구십구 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를 소개해 볼 건데요. 여기는 지금 어떤 친구가 갑자기 저한테 인사를 하는데요. 자, 그럼 소개 시작하겠습니다. 이 친구랑 같이 해볼까요? 자, 그럼 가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인원 제한수가 다 맞아지면 빨라지고요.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여기서는 클래스를 살 수 있고요. 들어가면 사라집니다. 그리고 보다시피 여기서는 낡은 도끼랑 날, 클래스가 없으면 낡은 도끼와 낡은 가방만 생기는데 제가 클래스가 있어서 그래가지고 이게 생기거든요. 자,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. 나무를 이렇게 낡은 도끼로는 열세 번 치면 나무가 깨지고, 어, 좋은 도끼로는 다섯 번 치면 깨지고, 강력한 도끼로는 음, 음, 강력한 도끼로는 한 번만 치면 깨지거든요. 강력한 도끼로는 큰 것도, 큰 것도 깰 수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불이 커지잖아요. 불이 이렇게 백 퍼센트 도달하면 한 번씩 맵이 커지거든요. 안전기지를 좀 알려드릴게요. 스프링을 하면 달리기가 되고 여기 배고픔이 더 빨리 없어집니다. 그리고 이런 곳은 막, 막 여러 무덤은 거의 석탄이 많이 있거든요. 저만 그런가? 그러면 일단 이 방금 전에 주운 낡은 라디오는 여기다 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석탄은 여기다 넣으면 많이 차요, 게이지. 자, 그리고 도끼로 잔인하지만 토끼를 죽일 수 있습니다. 자, 이 박격포는 그대로 이렇게 먹으면 이 게이지가 타죠. 차죠. 자, 그러면 맵을 둘러보겠습니다. 침대를 설치하면, 이게 침대를 설치하면, 어, 그 밤이 더 빨리 끝나요. 그리고 늑대를 죽으면 늑대 가죽도 나올 경우가 있지만, 이러면 이 뭐지 고기들이 세 개 정도는 나와요. 꼭.
근데 늑대가 저희를 물어요. 또 그게 그게 좀 늑대가 좀 안 좋은 점이랄까. 그리고 여기 딱 붙어있는 거 있잖아요, 나무가. 그거는 한꺼번에 이렇게 하면 한꺼번에 두 개를 캘 수가 있거든요. 얘네도 영역이 있어가지고. 그리고 이 나무, 나무 캔 거 있죠? 이 묘목도 넣을 수가 있거든요. 근데, 근데 그러면 식물이 없어지거든요, 많이. 그래, 이렇게 식물하는 게 좋아요, 저. 물에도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넣어주고 나무가 늘었죠. 자, 그리고 여기 살 때 철 한 개도 필요하고 나무 다섯 개가 필요하거든요. 철은 모으기 어려워가지고 이거 안 해놓은 건데 너무 쉽게 모으는데? 자, 그러면 밤을 버티면 이 일 일 밤에는 음, 사슴이 공격을 안 하는데 지켜보긴 하거든요. 그래서 다음날 정도쯤에는 저희를 공격해가지고 저희한테 피가 엄청 달아요. 그래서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얌바, 여기 있으면 사슴 못 와요. 얌바, 예.